산림기능사 필기시험 대비 윤샘 인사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강의는 이천이십삼 년 씨비티 시험에서 여러분들이 틀리기 쉬운 문제 이십오 문항을 엄선하여 여러분들께 강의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강의 내용 중 붉은색 내용은 여러분들이 시험 볼 때 시험 문제에 대한 정답과 바로 연결됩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소립 종자의 실중은 종자 천립의 무게입니다. 이 번 기계톱에서 깊이 제한부의 주요 역할은 절삭 두께 조절입니다. 절삭 두께 조절. 삼 번 와이어로프 고리를 만들 때 와이어로프 직경의 이십 배 이상으로 합니다. 이십 배. 사 번 일반적인 침엽수종에 대한 묘포의 적합한 토양 산도는 피에이치 오 점 영에서 육 점 오입니다. 피에이치 오 점 영에서 육 점 오입니다. 오 번 비료목으로 취급되는 나무 중 콩과 식물에는 대표적으로 어떤 것들이 있냐? 쌀이나무, 아까시나무, 자귀나무 등이 있습니다. 육 번 접목을 할 때 접수와 대목의 가장 좋은 조건은 접수는 휴면 상태이고 대목은 생리적 활동을 시작할 때입니다. 여러분들 틀리기 쉬운 내용들이므로 정확하게 하나하나 숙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칠 번 진딧물과 루비 깍지벌레의 구제에 가장 효과적인 약제는 메치온 유제입니다. 메치온 유제. 팔 번 리기다 소나무 일 년생 묘목의 곤포당 본수는 이천 번입니다. 이천 번. 매번 시험에 출제되는 내용입니다. 구 번 테트라졸륨 일 퍼센트 수용액에 절단한 종자를 처리하였을 때 죽은 종자의 색은 변화가 없습니다. 변화 없다.
십 번 묘포의 정지 및 작상에 있어서 가장 적합한 밭갈이 깊이는 이십 센티미터에서 삼십 센티미터 정도입니다. 이십 센티미터에서 삼십 센티미터 정도입니다. 십일 번 청각 기능을 하는 존스톤 기관은 곤충 더듬이의 팔굽 마디에 존재합니다. 팔굽 마디. 십이 번 곤충의 몸 밖으로 방출되어 같은 종끼리 통신을 할 때 이용되는 물질은 페로몬입니다. 페로몬. 십삼 번 대기 오염 물질에는 대표적으로 어떤 것이 있냐? 분진, 질소산화물, 황화, 수소가 있습니다. 분진, 질소산화물, 황화, 수소. 십사 번 디젤 엔진의 압축 착화기관의 압축 온도는 오백에서 육백 도씨가 가장 적당합니다. 오백에서 육백 도씨. 자, 여러분들 중간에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윤쌤 강의의 가장 중요한 특징은 여러분들이 시험 문제를 풀지 않더라도 윤쌤 강의만 정확하게 들으신다면 시험장에서 문제에 대한 정답이 바로바로 체크된다는 강점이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십오 번 종자의 발화 촉진 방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냐? 노천 매장법, 황산 처리법, 종피에 기계적으로 상처를 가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십육 번 덩굴을 제거하기 위해 생장기인 오월에서 구월에 실시하는 약제는 글라신 액제입니다. 글라신 액제. 십칠 번 가지치기용 도끼날의 각도는 팔에서 십 도입니다. 팔에서 십 도. 십팔 번 어린 나무 가꾸기의 일 차 작업 시기로 가장 알맞는 시기는 풀베기가 끝난 삼 년에서 오 년 후입니다. 풀베기가 끝난 삼 년에서 오 년 후. 십구 번 배나무를 기주교대하는 이종기 생성병은 향나무 녹병입니다. 향나무 녹병.
이십 번 기계톱 기화기의 벤트리관으로 유입된 연료량은 고속 조종 나사와 공전 조종 나사로 조정될 수 있습니다. 이십일 번 농약의 형태에 대한 영어 표기 중에서 이씨가 뜻하는 것은 유제이고 지알은 입제, 에스엘은 액제, 더블유피는 수화제입니다. 여러분들 틀리기 쉬우므로 정확하게 하나하나 숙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살펴볼까요? 자, 이씨가 뜻하는 건 유제, 지알이 뜻하는 건 입제, 에스엘이 뜻하는 건 액제, 더블유피가 뜻하는 것은 수화제입니다. 이십이 번 백합나무, 잣나무, 느티나무, 은행나무, 벚나무, 단풍나무류 등의 발화 촉진법으로 가장 적당한 것은 무엇인가? 정답은 장기간 노천 매장을 하는 것입니다. 이십삼 번 임목 벌도 작업에서 수구의 각도는 삼십에서 사십오 도입니다. 삼십에서 사십오 도. 이십사 번 대목이 비교적 굵고 접수가 가늘 때 적용하는 접목법은 활접입니다. 활접. 이십오 번 집제장에서 통나무를 끌어내리는데 사용하기 적합한 작업 도구는 무엇인가? 정답은 사피입니다. 사피. 자, 여러분들 오늘 윤쌤과 함께 이천이십삼 년 기출 문제 중에서 여러분들이 틀리기 쉬운 내용 이십오 문항을 공부하였습니다. 여러분들 과거에 올려진 일 회부터 최근에 올려진 내용들을 갖다 하나하나 정확하게 숙지하신다면 합격의 결과가 여러분들께 찾아올 것입니다. 여러분들 하나하나 정확하게 숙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합격 기원합니다.